이제 옴 스케치북에서 내가 뭘 먹는지 찍어도 상관없죠.
300원이다.
인기가 많나?
그런가?
그런가 봐.
약간 제철메 이런.
왜요? 무슨 일이 있었나요? 모르겠네. 마카롱 먹을까 이제? 엄청 맛있게 먹.
Favorite girl. 승현이, 승현이. 맛있어? 맛있어?
크림치즈. 미미 언니 크림치즈 케이크.
와우. 나 먹어볼래 근데.
아, 그래요?
그럴 수 있긴 한데 이제
오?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영상을 보내왔어.
맛있어.
이거 봐.
무슨 일이 있었나요? 이거 회사에 짜라. 아린좀 아린좀. 됐어. 언니 가.